그림과 같이 곡선 y는 2의 x-1 플러스 1 위의 점 a랑 곡선 y는 로그 2x 플러스 1 위에 두 점 BC가 있는데 a와 b가 y는 x축 대칭이래. 근데 그래프상 얘네들은 역함수 관계는 아니야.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. y는 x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얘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요렇게 대칭이 된다는 얘기야. 이 y는 x축 대칭은 AB의 xy가 바뀌었다는 거밖에 없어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뭐를 할 거냐. 문자로 먼저 잡아줄 거야. A, B, C 좌표 찾아서 무게중심은 찾을 수 있어야 돼. 그러면 요 점의 좌표 요렇게 찾아주고 여기도 필요하니까 일단 점선 끌게. 선생님 그냥 이것에 x좌표를 A, y좌표를 b라고 할 거야. 그럼 a는 a, b야. 근데 이 a, b는 바로 요 위의 점이야. 그래서 a 집어넣으면 x좌표에다가 얘가 b가 나와. 일단 요거 하나. 그럼 b의 좌표는 b, a가 되겠지. 또 b의 좌표는 b, a니까 또 뭘 해줘야 돼? y는 x축 대칭 때문에 b, a가 되는 건 알 거고 여기다가 집어넣어. x에다가 b를 y에다가 a를 대입해. 근데 우리가 이거 여기도 지수니까 얘도 지수로 바꿀 수 있잖아. 지수 바꾸는 거 해야 돼. b 플러스 1은 2의 a승이야. 그럼 되게 간단한 게 뭐냐면 여기도 b고 여기도 b니까 그대로 갖다 넣어줘. 그러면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2의 a-1 플러스 2가 2의 a승이야. 얘를 넘겨. 2의 a승 마이너스 2의 a-1승. 공통으로 묶는 거야. 2의 a승으로 묶자. 앞에 건 1이 남아. 뒤에 건 뭐가 남아? 2의 마이너스 1승. 즉 2분의 1이 남아. 그럼 여기 2분의 1이지. 이걸 2를 요걸 곱하니까 2의 a승이 4여서 a가 간단하게 나오네. 2의 제곱이 돼서. 그럼 이제 a는 2 나왔어. 그럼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. 그러면 b는 얘는 2의 1승에다가 1 더하니까 b는 3이야. 그럼 다 구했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c의 좌표만 찾으면 되겠지. C의 좌표는 여기에서 b가 3인 거 찾았잖아. 그러니까 얘가 3 나오는 x값 찾으면 돼. 그럼 x 플러스 1은 2의 3승에서 1 넘어가니까 얘는 7이 나와. 그러니까 여기가 7이야. 그럼 얘는 7, b인데 b가 3. 이제 다 나왔네. A도 찾아줄게. 2, 3이고 b는 3, 2. 무게중심 어떻게 찾는지 알지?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는 거. 그러면 3분의 7하고 2하고 3 더하면 12고 3분의 3, 3, 2 더하면 3하고 3 더하면 6이고 8이네. 어차피 더할 거니까 약분은 안 할게. 더하면 얘네들이 더하면 3분의 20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3분의 20.